지금까지의 네트워크 품질과 성능 만족하세요? 많은 기업들이 클라우드 기반의 업무 환경을 위해 기업 전용 네트워크를 사용하고 있지만 모두 만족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왜일까요? 변화하는 업무 인프라에 따른 최적의 네트워크를 구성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이죠. 트래픽 증가로 인한 업무 솔루션 성능 저하에 대응해야 하고 복잡한 네트워크 운영과 관리, 그리고 네트워크 보안 장비 도입까지 고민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KT Flexline이 탄생했습니다. 변화하는 클라우드 기반 업무 환경의 네트워킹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하는 KT Flexline. 기업이 활용해야 하는 업무 솔루션이 많아지거나 화상회의, 원격 근무, 스트리밍 등 다량의 트래픽을 이용하는 솔루션이 증가하면 네트워크 성능은 자연스럽게 낮아지게 되는데요. 앞으로는 트래픽을 유연하게 관리하는 KT Flexline에 맡기세요. 솔루션별로 사용 중인 트래픽을 확인하고 트래픽 사용에 대한 우선순위를 유연하게 조정함으로써 중요한 업무 솔루션 중심으로 네트워크 성능을 확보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만약 웨비나, 행사, 이벤트, 업데이트 등으로 이용 트래픽이 일시적으로 증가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KT Flexline은 필요한 기간 동안 대역폭을 유연하게 늘릴 수 있기 때문에 네트워크 대역폭이 부족한 상황에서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고 여기에 사용한 기간만큼만 합리적인 요금을 지불하도록 운영하고 있어 고객의 부담을 최소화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멀티 클라우드 이용으로 복잡해진 기업 네트워크 관리도 KT Flexline을 이용한다면 어렵지 않죠. KT Flexline이 다양한 클라우드와 연결하는 허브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요. 멀티 클라우드 연결을 위한 다수의 회선 가입 없이 Cloud Direct 서비스 하나로 원하는 클라우드에 간편하게 연결하고 대역폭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KT Flexline은 하나의 장비로 방화벽은 물론 VPN 보안 기능까지 제공하니까 국내 네트워크 환경을 간소화할 수 있다는 거. 여기에 장비 회선을 한눈에 관리할 수 있는 통합관제 포털과 KT 운용센터를 통한 원격 관제도 지원하기 때문에 더 효율적으로 업무 환경을 운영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솔루션 단위의 트래픽 관리와 제어, 대역폭 조정이 가능한 유연한 회선, 그리고 Cloud와의 최적화된 저지연 연결을 제공하고 KT 운용센터의 원격 관리 지원까지 가능한 서비스. 기업이 바라던 KT Flexline입니다.